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서울 강남권 핵심 은마 아파트 재건축. 단지 아래로 지나가는 GTX-C 노선이 단선에서 복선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어떤 배경과 쟁점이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요청 배경. 은마 아파트 재건축 조합은 지난 2월 26일 강남구청을 통해 국토교통부의 GTX-C 은마 지하 통과 구간을 단선 터널에서 복선 터널로 전환해달라고 공식 요청했습니다. 단선 복선 전환 이후 상하행 열차가 하나의 선로를 함께 쓰는 단선 구조는 통과 구간 터널 면적을 불필요하게 넓히고 진동소음 우려도 큽니다. 추가 요청 TBM tunnel boring machine 공법 대신 다른 공법 적용을 검토해달라는 안전성 대책도 포함됐습니다. 2부 단선 vs 복선 구조 비교. 단선 터널은 구조가 단순하지만 터널 단면적이 커야 열차 교행이 가능. 유지보수 시 운행 차질 우려. 복선 터널은 상하행 별도 선로로 교행 불필요. 단면적 축소로 지하 구조물 영향 최소화. 장단점이 명확합니다. 은마 아파트 지하가 좁은 만큼 복선 전환 시 터널 폭을 줄여 단지 지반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3부 국토부 and 공단 검토 과정. 국토부는 30일 공식 설명 자료에서 아직 확정된 바 없다고 밝혔습니다. 사업 시행자 현대건설 컨소시엄, 사업관리기관 국가철도공단. 공단은 1차 기술자문 이후 2차 기술자문을 진행 중이며 이어 설계 변경의 안전성 적정성을 종합 검토하게 됩니다. 최종 결정은 기획재정부 대광위 등 관계기관 협의를 거쳐 이루어집니다. 4부 재건축 정비계획 변경안과 연계. 은마 아파트는 1979년 준공된 4,424가구 단지로 최고 49층 5,962가구를 목표로 재건축 중입니다. 최근 공개된 제2차 정비계획 변경안은 GTX-C 예상 선로 아래 공원 조성, 은마상가 위치 조정, 복선 전환 가능성까지 염두에 둔 지하공간 배치를 담고 있어 단지 설계 단계부터 선로 변경을 반영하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5부 과제와 전망. 복선 전환이 확정되면 터널 굴착 범위 축소로 안전성 강화, 소음 진동 저감, 지하공간 활용성 제고 라는 이점이 있지만 추가 설계 공법 변경 비용, 행정인허가 일정 지연, 공사기간 연장 리스크 등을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관계기관 간 조율과 예산 확보가 관건입니다. 지금까지 은마아파트 GTX-C 복선 전환 요청 배경과 절차, 재건축 계획 변경을 정리했습니다. 최종 결정이 단지 안전성과 입주민 삶의 질에 어떤 영향을 줄지 계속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도시교통 이슈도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